오늘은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밈코인 중 하나, 바로 봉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차트를 기준으로 시세 흐름부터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봉크의 가격은 영 점 공이구팔 원입니다. 전일 대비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수치죠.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보면 최근 팔월 중순 고점 이후 하락 흐름을 그리고 있으며 현재는 기술적으로 바닥권을 테스트 중인 모습입니다. 가장 최근 거래일 기준 고가는 영 점 공삼공오 원, 저가는 영 점 공이구삼 원으로 하루 내내 좁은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이죠. 봉크는 칠월 중순부터 큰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영 점 공오오 원 부근까지 치솟은 바 있습니다. 그 당시 거래량도 함께 폭발적으로 증가했는데요. 이는 단기적으로 과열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이후 강한 조정을 거치며 팔월 초부터는 점차 하락 추세로 전환되었고 지금은 그 하락세의 후반부에 진입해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또한 예전에 활기를 잃은 채 점차 줄어드는 추세를 보이고 있죠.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봉크는 영 점 공이팔오 원에서 영 점 공삼공 원 구간을 중요한 지지선으로 삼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반등의 발판이 될 수 있겠지만 이탈할 경우엔 영 점 공이오 원 부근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상승할 경우 영 점 공삼 원 부근에 일 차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고 이후엔 영 점 공삼육에서 영 점 공삼팔 원대가 강한 매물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트상으로는 단기 이동 평균 선들이 하락 추세 속에 정배열을 이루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은 뚜렷한 상승 전환 신호는 감지되지 않습니다. 그럼 최근 이슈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봉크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시장에서의 반응은 단순한 유행 이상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칠월 중순 무렵엔 글로벌 거래소 바이낸스를 비롯해 다양한 플랫폼에서 유동성이 확대되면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동시에 일부 커뮤니티 중심으로 대규모 소각 이슈 혹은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루머가 돌기도 했고 이로 인해 일시적으로 가격이 급등락을 반복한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그런 이벤트성 재료들이 소진되는 상태이고 시장 전체적으로도 조정을 받는 흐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자생적인 반등보다는 외부 자극에 따른 반응이 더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봉크는 최근 디앱과 DeFi 프로젝트와의 연계성 확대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정 NFT 프로젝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이 언급되거나 실제 파트너십이 체결되었다는 뉴스도 흘러나오고 있죠. 하지만 이런 이슈들이 실제 가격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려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펀더멘탈적인 생태계 확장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사실 봉크와 같은 밈코인은 기술적인 차트 분석 외에도 시장 심리, 이슈성, 이벤트, 커뮤니티의 열기 등 외부 요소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처럼 거래량이 급감하고 관심이 줄어든 시기엔 한동안 횡보하거나 지지선 테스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특정 이벤트나 거래소 상장 혹은 유명 인사의 언급 등 돌발 변수에 의해 급격히 튀어오를 수 있는 잠재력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특히 Solana 기반의 프로젝트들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는다면 봉크도 연쇄적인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현재 수준에서의 추가 하락 리스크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영 점 공이팔공 원 이하로 밀릴 경우 심리적 저항선이 사라지면서 투매 성격의 하락도 동반될 수 있다는 점 투자자분들께서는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봉크는 아직까지는 장기 보유 목적보다는 단기 트레이딩에 적합한 성격을 가진 종목이라는 사실입니다. 확실한 반등 시그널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성급한 진입보다는 관망이 더 유리할 수 있으며 들어간다면 반드시 손절 라인을 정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있는 문자 모양 숫자 영. 오늘 제가 드릴 얘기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코인 투자에서 여러분의 흐름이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매일 코인 시장을 분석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기회를 잡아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화면에 있는 것처럼 저, 저는 세 가지를 매일 제공합니다. 첫 번째, 급등 종목 추천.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 세 번째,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이게 여러분에게 필요하고도 무료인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급등 종목 추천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그중 어떤 게 오늘 오를지, 어떤 게 폭등할지 혼자서 찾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뉴스를 보고 차트를 보고 거래량을 분석해도 백 퍼센트 확신을 갖기 어렵죠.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감으로 들어가고 그 결과 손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대신합니다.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고 급등 신호가 잡히는 종목을 걸러냅니다. 그리고 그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그냥 이거 오를 것 같아요가 아닙니다. 데이터와 패턴을 기반으로 오늘 안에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만 전달합니다. 두 번째, 매수 매도 타점입니다. 종목만 알아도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 타이밍이 틀리면은 좋은 종목도 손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심지어 손절 가격까지 구체적으로 드립니다. 예를 들어 어, 매수 얼마, 목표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렇게 오면 여러분은 그냥 그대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판단에 고민할 시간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익 기회가 커집니다. 세 번째, 실시간 대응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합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도 상황에 따라 수정이 필요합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예상보다 빠르게 목표가에 도달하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 조정합니다. 손절 위치 변경, 예, 이런 식으로 바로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혼자서 불안하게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매일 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전부 무료라는 점입니다. 금전 요구 없습니다. 예, 예, 이 화면에 써 있죠. 금전 요구 없음, 예, 가입비, 수수료, 유지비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연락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문자 보내기. 내용은 숫자 영 이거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바로 당일 급등 예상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이런 걸 왜 무료로 해주냐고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제 분석이 얼마나 정확한지 그리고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남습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프로젝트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만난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결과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즉 급등 종목이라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정작 내가 들어간 순간부터 가격이 빠지는 경우, 그게 왜 그러냐면 정보가 늦어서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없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빠른 정보 전달과 명확한 진입 청산 기준, 이걸 매일 제공합니다. 그리고 보세요. 하단에 카카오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건 문자보다 더 빠른 실시간 알림 채널입니다. 특히 급등 종목은 오 분, 십 분 안에 움직임이 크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이나 텔레그램을 병행하면 훨씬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 알림이 뜹니다. 오늘 급등 예상 종목명부터 매수가, 매도가까지 여러분은 진입하고 점심 먹고 와서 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계좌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순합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기회를 가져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정리할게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영 문자 전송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